이 배트맨의 삼 류 빌런은 범죄 현장에 일부러 단서를 남깁니다. 여러분은 이 단서를 풀 수 있겠나요? 못 푸시겠다고요? 괜찮습니다. 배트맨도 못 풀었거든요. 그렇다면 다음 이 단서는 어떤가요? 이런 단서들을 남기는 삼 류 빌런은 클루마스터. 삼 류 빌런이지만 그의 딸이 이 군 히어로이기 때문에 삼 류 중에 가장 성공한 캐릭터기도 하죠. 본명은 아서 브라운인데 원래는 게임쇼 진행자였습니다. 하지만 진행 중 말실수 때문에 쫄딱 망했죠. 그리고 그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클루마스터라는 도둑으로 살게 됐는데요. 자존심이 굉장히 센 빌런이고 배트맨도 나름대로 리스펙해서 일부러 이딴 단서를 남기고 배트맨이 풀겠지 했는데 배트맨은 못 풀었습니다. 아 몰랑 하고 순찰이나 도는데 아다리로 찾았죠. 사실 이 단서들을 푸는 법은 뒤집으면 된답니다. 뒤집으면 항아리 같아 보이는데 이게 아라비안 나이트를 뜻하고 아라비안 나이트 전시회 공연장으로 오란 뜻이었죠. 이것도 뒤집으면 오리라 덕 마리나로 오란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수수께끼 빌런은 리들러라는 확고한 컨셉의 빌런이 있기 때문에 삼 류로 묻히는데, 나중가서 자신의 정체를 알아본 자신의 딸을 매정하게 죽이려고 하자 도망쳐 스스로 히어로가 된 딸 스테파니 브라운이 있습니다. 히어로명은 스포일러, 한때는 로빈도 했었고 배트걸도 한 인물이죠.